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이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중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1장 17절에서 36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의 이야기는 요셉이 바로의 앞에서 꿈을 듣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참 의아하지요. 바로는 애굽에서 절대 권력자요, 절대적인 신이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 주변에는 점술가, 현인들, 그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뛰어난 사람들이 분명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 정말 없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가져보았습니다. 어쩌면 왕 앞에서 이 나라의 불길한 흉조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거 두려웠겠죠. 자칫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늘어놓고 했었을 때 나중에 다가올 그런 감당하지 못할 후폭풍, 그게 두려워서 말하지 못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누가 위험할 줄을 아는데 생명을 걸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알아도 쉽게 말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당시 신적 존재요, 또한 절대 권력자였던 바로. 그런데 그가 지금 누구 앞에 서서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요셉에 대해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셉 나이 이제 한 30 정도고요. 그리고 그의 출신은 유대인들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유대인을 싫어하죠. 거리를 둡니다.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엄열한 차별이 존재하죠. 그만큼 그런 상황 속에서도 바로가 요셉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자신의 꾼 꿈이 굉장히 긴급하다는 것이고, 그 꿈으로 인하여서 지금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생각해도 너무 끔찍한 악몽이라서 어떻게든 그 내용을 알아야만 했습니다. 17절에 보시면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원문에서는 조금 달라요. 부사구 꿈에가 주어인 나보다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문장을 보게 되면 내가 꿈에, 그냥 서술로 이야기하지만 원어에서는 꿈에, 꿈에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의 꿈이 악몽이고 정말 무서웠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이 문장을 통하여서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꿈을 이제 요셉 앞에서 설명을 하는데, 바로가 전한 꿈은 앞서 1절과 7절에서 읽었던 내용과 같습니다. 살찐 소와 야윈 소, 풍성한 곡식줄기와 바짝 마른 곡식줄기. 그런데 바로가 요셉에게 묘사한 꿈 이야기에는 상당히 특징적이고 자신의 심리적인 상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반부의 꿈에 대한 이야기에다가 후반부에서는 자신의 흉몽을 더 강조하기 위해 단어가 추가되는데 약하고 이 표현이 들어갑니다. 이어지는 흉악함, 파리함을 더 두드러지게 강조하는 형용사인데요. 바로는 그렇게 아름답고 살찐 암소는 애굽 땅에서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약하고 흉하고 파리한 암소가 이제 나타나서 이 살찐 소를 잡아먹는데 그 장면이 너무나도 끔찍했던 것입니다. 이 야윈소가 이 살찐 소를 잡아먹는데 순식간에 한 입에 꿀떡 하듯이 잡아먹었는데 아니 변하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뭔가를 먹고 뭔가를 에너지로 취한다면 그만큼 변화도 있어야 되죠. 살이 찐다든지 근육이 생긴다든지 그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먹어도 먹어도 이 소는 비쩍 말라 있습니다. 바로가 보기에 너무나도 괴이한 그러한 장면이었어요. 이어서 바로는 또 꿈을 꾸게 되는데 곡식 줄기에 대한 꿈입니다. 암소의 꿈에서 무시무시한 공포를 느꼈는데 연이어 꾼 꿈에서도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바로는 자신의 꿈을 복수가 아닌 단수로 표현합니다. 같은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신이 생각해도 꿈의 의미가 무엇을 이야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전달하는 메시지는 하나다. 그것을 분명하게 그는 인지한 것이죠. 이러한 흉몽을 풀이하는 사람을 찾지 못했던 바로는 지금 요셉의 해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25절과 36절에서는 꿈을 해몽하는 요셉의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25절과 31절에서 좋은 일곱 소와 흉한 일곱 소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요셉은 바로가 말한 대로 두 종류의 꿈이 하나의 꿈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려줍니다. 또한 그 꿈이 어디에서 왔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그분이 조만간 왕에게 보여주신 일들을 이제 이루어갈 것입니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그 해석해진 꿈을 네 가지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두 꿈은 하나다. 두 번째는 일곱 마리의 소와 일곱 이삭은 7년을 상징한다. 세 번째는 7년의 풍년 후에 7년의 기근이 따를 것이다. 네 번째는 두 번의 꿈은 그 일이 속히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바로 이렇게 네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저자는 요셉이 어떻게 이 꿈의 성격을 즉각 분별하여서 해몽할 수 있었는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항상 누가 함께하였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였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했기에 그가 매사에 바른 판단력과 분별력으로 모든 것을 경영했으며 나아가 영적인 통찰력으로 신령한 일을 즉시 간과할 수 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41장 29절에 온 애굽 땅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원어를 보게 되면 맨 앞에 주의와 경계를 끄는 힌네, 보라, 이 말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원래는 들어가 있습니다. 즉 보소서, 온 애굽 땅에, 이러한 말인데요. 요셉의 어법은 예언자의 어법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애굽 왕 바로 앞에서 미래의 일을 대언하는 요셉의 모습은 마치 나단과 갓과 헤만과 같은 궁중 예언자를 연상하게 합니다. 요셉은 7년의 풍년 예고는 간단히 설명하는 반면에 이어지는 7년의 흉년 예고는 5문장을 할애하여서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합니다. 이것은 바로가 자신의 꿈에 대한 묘사했던 흉측한 소들에 대해 더 상세한 묘사를 했던 것에 부합을 하고 있죠. 나중에 7년의 흉년은 극심할 것입니다. 해몽을 통하여서 이제 대비책을 요셉은 제안하는데요. 요셉은 바로에게 중복된 꿈이 확정적이고 속히 발생하실 것이라는 의미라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따라서 요셉은 바로 이제라는 말과 더불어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은요, 바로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요셉에게 단순히 신통력 있는 꿈에 대해서 해설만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찬 요셉은 대안까지 내어놓는데, 그는 바로에게 국가적 재앙에 대처할 명석한 사람을 찾아서 임명하라고 이야기를 알려줍니다. 요셉의 계획은 삼중적입니다. 첫 번째, 장관을 임명하는 것이며, 두 번째, 지역 감독관을 임명하는 것, 세 번째, 국가적 배급 제도를 제도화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계획들 정말 오래전부터 생각해왔고 어떤 대비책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너무나도 명확하게 예언자처럼 확실한 가운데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여러분, 여기에서 최고의 적임자는 요셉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자기를 그런 자리에 세워달라 이야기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생각들을 분명하게 말을 했습니다. 요셉의 나이 30, 작은 나라도 아닌 애굽이라는 제국에서 여러분, 이후에 우리가 보게 됐지만 그는 총리가 됩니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30의 나이에 그 많은 쟁쟁한 사람들을 다 제치고 어떤 왕 다음으로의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는 그런 위치에 선다는 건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가 서두에서도 이야기했었지만 창세기 37장에서 우리가 이 말씀 전체 창세기에 흐르는 그 맥을 바라볼 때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는 요셉의 대책을 다 들은 후에 그 일을 책임질 최적임자로 즉시 요셉을 정하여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내일 묵상할 말씀이지만 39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예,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정말 세상의 절대적인 권력자에게 인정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 것이죠. 요셉을 꿈을 해석했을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처할 방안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명철하고 지혜로운 인재 등용과 행정제도의 정비, 풍년 때 흉년을 대비하는 경제 제도 등 탁월한 정책을 내어놓았고, 하나님이 주신 어떤 이 지혜를 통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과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보디발의 가정총무, 또한 감옥에서의 모든 일, 왕실 감옥에서의 죄수들과 조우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이제 이 슬슬 다가오는 이 결과를 통하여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성실로 응답한다는 그 결과물을 우리는 이제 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지금의 고난, 시련 언제까지 이어질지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답게 성실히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어찌 보면은 곤고한 우리를 일으키셔서 우리를 세우셔서 위대한 어떤 사람으로 삶을 만들어 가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순간순간마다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셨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어쩌면 위기가 기회가 아닐런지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사는 것이 힘들고 또 관계와 그 모든 것들을 맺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 압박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단 한 가지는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기뻐하실지를 생각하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흔들림 없이 불안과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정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하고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바로처럼 두려움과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조급하게 하고 정말 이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지만 여전히 답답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풀어갈 뿐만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하였던 하나님의 섭리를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의 도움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 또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면서 불안한 상황 가운데 불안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감사하고 참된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나 어떤 모든 관계적으로 또한 심리적으로 어려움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더하여 주시고 정말 이 위기를 잘 견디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은혜의 역사로 나타나는 그런 귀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웃음 가득한 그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